박정희 대통령 때도 핵개발했고 지금도 핵개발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박정희 대통령은요, 자국민을 희생시키지 않았어요. 응? 그렇잖아. 핵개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때 마약 안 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 마약 재배했어요? 왜? 돈만 벌 수 있다면 뭐든지 다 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에서 마약 재배한 거 다 어디로 보냈어요? 일본으로 보냈잖아. 아무리 일본이 자금을 준다고 하지만 일본에 마약 팔았어. 일본 야쿠자들을 통해 갖고. 어? 그걸로 정치 자금도 만들고 했겠지. 그리고 거기서 번 돈으로 뭐 합니까? 삼겹살을 만들어서 우리 K푸드에 아주 그냥 어? 그 메카를 만들어 버렸죠. 그리고 우리 대고기, 돼지고기 실컷 맛있게 먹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의 주식이 뭔지 아십니까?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가 쌀보다 더 많이 먹어요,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주식은 더 이상 쌀이 아니야, 돼지고기야. 그런 것들을 이뤘어. 이 밥에 고기 반찬 배불리 먹게 해줬어. 자, 지금, 지금 뭐야? 박정희 대통령을 추종한다고 하는, 어? 박정희 대통령을 추종한다는 저 세력들은 지금 뭐 하고 있어? 자신네들의 목표, 뭐 이상으로는 얘기해요. 뭐 자주국방, 핵개발, 뭐 좋아! 그런 거 한다 쳐. 근데 결국 그거 한다고 하면서 뭐 하는 거죠? 그 자금을 움직이기 위해서 중국 공산당하고 결탁해가지고, 어? 이걸 애국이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그 자금을 현금화시키기 위해서, 어? 중국 삼합회들과 결탁해서 마약 밀수해서 한국에 뿌려서 한국 국민들을 마약에 쩌들게 하면서 그렇게 해서 버는 돈으로 핵을 만든들 무슨 의미가 있지? 그거 북한의 김정은이 가는 짓이잖아. 제 말 틀려요? 북한의 김정은이 그 짓 하고 있잖아. 자국민을 노예화 시켜가지고 어떻게든 마약 재배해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돈을 마련해서 핵 개발하겠다. 그거 김정은이 하는 짓이잖아. 그러면 지금 윤석열 정권과 그 박정희를 추종한다고 했던 하나의 세력들이 우리나라에서 했던 이 핵개발의 진정한 목적이 뭐야? 어? 내가 왜 비판하는가? 어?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니들은 달라야지. 어? 니들은 달라야지. 왜 니들이 북한하고 똑같은 짓을 해? 어? 요즘 보니까 아, 분탕들 들어왔어요? 아, 분탕들 냅두세요. 저런 병신들도 내 방송을 봐야 돼. 어? 당신들 정신 차려. 자국민을 희생시키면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자국민을 희생시키니까 이 민심이 떨어져 나가. 민심이 떨어져 나가니까 어떻게 하죠? 선거 조작. 여러분 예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죠. 부정선거. 그 부정선거가 어? 좌파만 해? 우파 부정선거 안 해? 내가 얘기했죠. 황교안이 부정선거 얘기할 때 그거 하려면 똑바로 해라. 좌우 다 얘기해라. 좌파만 얘기하죠. 그건 니는 이미 틀린 거야. 응?
그러면서 자꾸 좌파 지지 세력은 좌파의 허물은 덮고 잘한 것만 부각시켜야 되고, 우파 사람들은 우파의 허물은 덮고 우파의 잘한 점만 부각시켜야 된다. 이게 마치 애국이고 정당한 줄 알아요. 아니야. 어? 정치인들은 국민을 위해서 일하지 않아. 국민들은 국민의 자기 이익을 자기가 스스로 챙겨야 돼요. 왜 좌파 정치인의 노예가 되고 우파 정치인의 노예가 돼서 일하려고 그래? 그래서 당신들이 얻을 수 있는 게 뭔데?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왜 거기에 여러분들이 쓸려갖고 거기에 감정을 이입해가지고 막 지랄 염병을 떨죠? 어? 웃기는 거 아니야. 응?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자금들이 죄다 중국 삼합회랑 붙을 수밖에 없고, 이러다 보니까 국힘당이 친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제가 옛날 때 이천십칠 년부터 국힘당에 가서 계속 반중친미 된다고 얘기할 때 그 지도층들이 다 어땠어요? 다 표정이 이랬다고. 저 새끼 무슨 개소리 하나. 반중친미 해야 됩니다. 그러게 해서 중국과 모든 교류를 끊어야 됩니다. 그들은 끊을 수 없었던 거야. 왜? 그 자금. 근데 이제는 나는 솔직히 쟤네들이 그거를 갖다가 핵개발을 하려는 의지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어. 그냥 그거 정치자금으로 쓰려고 하는 거 아닐까? 이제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정말 저 사람들이 핵개발하겠다는 의지가 있긴 있을까 이제? 응? 그냥 그거 빼내갖고 선거자금으로 쓰는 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 응? 이러다 보니까 국힘당이 정권을 잡아도 계속 중국 자본 밀려오고 무비자 협정 맺고, 지금 무비자로 들어온 중국인들 한덕수, 그 다음에 주진우가 했잖아. 이래놓고 이걸 왜 이재명한테 뒤집어 씌우냐고. 니네가 했잖아. 니네가 그 계엄령의 그 살벌한 와중에, 어? 박근혜, 아야, 육군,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냐 마냐 하는 그 살벌한 순간에도 한덕수 총리는 깨알같이 중국인 무이자 입국을 서명해버렸다고. 놀랄 노자 아니에요? 그거 왜 그랬을까? 단순히 중국인들을 들이는 이유, 그거 그냥 뭐 친중이라서? 그거 돈 빼돌리려고 했던 거 아니야 혹시?
그럴 수도 있지.
나는 그렇게 의심하는 거예요. 주진우, 왜 중국인 무비자 입국으로 대량으로 사람들 데려보낸 거야? 중국에서 한국으로 중국인 보내는 거 비용 얼마 안 듭니다. 비행기 값하고 중국 차이나타운 가서 먹고 자면 얼마 비용 안 돼요. 일 인당 천만 원씩 들고 만 불씩 가져나갈 수 있어. 그러면은 한, 한 사람, 중국인 한 사람이 일박 이일을 머문다 그러면은 왕복 비행기 값에서 한 오십만 원, 숙박비까지 하면 육십만 원이면 돼요. 천만 원을 가, 현금을 갖고 나오는데 육십만 원을 썼다. 야, 이거 수수료로 짭짤한데? 이 정도면은? 왠지 알아요? 돈 세탁 보통 수수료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거는 위험도가 높으면 그렇게 돼요. 위험도에 따라 달라지는데 천만 원 갖고 오는데 육십만 원 쓴다? 야, 이거는 남는 장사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들어요? 왜 국힘당은 미친 듯이 중국인을 무비자로 끌어들이냐고. 나는 이걸 의심하는 거야 지금 얘네들. 이 새끼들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다음번 선거자금 준비해? 이 와중에도? <laughs> 이거 조사해야 돼요. 어? 이거 조사해야 된다고. 국힘당 매우 의심스러워. 어?